자, 녹화 시작. 일단 앞부분에서 if 다뤘고요. 일단 if 뜻은 뭐뭐 한다면 뭐뭐라면. 브라인이 전화하면 말해줘라. 한번 끊고 that 있어. that 있을 때 이렇게 끊을게. 생략돼 있어. 내가 돌아올 거라고 말해줘라. 2시에 사무실로. 엄마는 나의 집에 내일 데려올 거단데 포인트 tomorrow 내일 써도 will 사용한다 못한다? 못한다. 앞에 설명했지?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지우도 되니?
네.
조건을 나타내는 if는 과거절에서 있는 상황을 나타낼 수 있다 돼 있는데 그는 그와 같이 행동 ed 했다면이 포인트야. 과거니까 과거로 썼지. 그는 정말 바보였다. 근데 밑에 보시면 그는 그렇게 행동한다면 하면 화날 것이다 보다는 화날 텐데 아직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고 화도 내지 않았어. 하지만 말하는 사람의 판단이야. 의미상 현재 일어날 가능성이 희박한 상황을 가정하는 문장이라면 조건 나타낸 if절이 아니라 현재 사실은 반대되는 일을 가정하는 가정법 과거이다 라고 설명되어 있는데 가정법 과거는 표현은 과거인데 말하는 시제는 현재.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된다. 지워도 되니?
네.
그 다음 거 if나 when은 개념이 같다. If I met Daniel, 내가 다니엘을 만나면 내가 그에게 알려줄게. 네가 병원에 있다고. 다니엘을 만날 때 알려줄게. 면과 때가 의미만 좀 다를 뿐 면이냐 뭐뭐 할 때냐 해서 확실치 않으냐 확실하냐 그 차이더라. 여기까지 됐고. 자, 가서 계속해서 문제 풀어볼게. send를 바꿔 쓰라고 돼 있지? 자, 위에 will arrive에 밑줄 치고 시제 언제니? 미래. 근데 미래 쓰면 돼, 안 돼? 그리고 나는 아예 개념을 조동사 현재형이라고 봤었지 그때. 그지? 이걸 will을 미래로 봐버리면은 현재는 어떻게 또 be잖아. 조동사 현재형이니까 현재로 쓰세요. 그래서요. send. Be를 바꾸라고 돼 있네. 됐지? 조명을 꺼라. 시제는 현재 돼 있지? 그러니까 be의 현재형 you are. 다음 invent를 바꿔 쓰라고 돼 있는데 여기 체크 was. 주절 시제 현재니? 과거. 그래서 invent도 그래서 invented. 주절에 맞추면 되죠. 푸는 법 이해됐죠? 지우고 넘어갈게. 해석은 해보세요. 자, 다음 거 바꿔서 새로 골라 써라 돼 있는데 부정어 not 들어가 있는 거 조심해라. 1번 it 땡땡 하면 너는 내일 소풍 갈 수 없다. 내일 뭐 하면? 비 오면. 그래서 it rain인데 뭐로 써라고? 현재형으로 쓰라고. rains. 됐지? 그녀가 섬에 땡땡 하면 그녀는 하루 종일 수영을 할 거다. 수영한데 보낼 거다.
뭐 하면? 그 섬에 가면 go를 써서 현재형으로 쓸 텐데 현재니까 go 즈. If you blank hot, 네가 핫하면 너는 에어컨을 turn up 끌 수 있다? 어, 그지? 덥지 않다고 느끼면이지? 오케이. 그래서 현재로 쓰니까 you 현재로 don't. 그렇지. You not feel을 쓰려고 했어? 와, 감사합니다. 어, 정신, <laughs> 야, 너도야? 어, 아니, 선생님 잘, 그치? 어, not이 부정을 가리킨다고. <laughs> 앞에서 썼잖아.
I로 봐가지고 한 번도 it으로 봐가지고
doesn't 쓸 뻔했어. 지워도 돼? 나머지 이해됐지? 예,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정법 과거인데요. 필기를 계속 해야겠지? 자, 앞에서 얘기했던 거 잠깐만 다시 보면 가정법이 크게 두 파트로 나뉜다는데 여러분 이 개념으로 설명하면 좀 어렵긴 한데 처음부터 알아도 문장에 조동사가 있으면 일단 가정법으로 간주하시고요. 지금 배우는 가정법은 폭이 좁은 범주의 가정법이야. 그래서 다시 가정법이 가정법과 단순 추측으로 나뉜다. 위의 가정법은 가정법 시제를 쓴다. 그래서 이 가정법은 가정법 시제도 쓰고 조동사도 있어. 가정법 시제란 현재는 과거로 과거는 과거 완료를 한 시제 트는 거. 여기까지 이해됐니? 여기까지는? 그리고 뭐뭐 할 텐데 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자주 쓰일까 자주 쓰이지 않을까? 자주 안 써. 여기까지는 됐고. 그래서 전체 총 가정법 문장에서 시험 문제 나오는 패턴은 지금 잠깐 보여드렸던 어디다 오답 정리는 날리고 9개 문장 패턴만 외우면 시험 범위 끝나. 이거 다 아까우니까 놔두자. 요 9개 패턴만 외우면은 고등학교 때까지 나오는 시험 범위로 나오는 가정법 문장 구조는 다 나와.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위에 거 개념도 모른 채로 시험 나오는 9개 패턴만 달달달달달 외워갔거든. 일단 이거 누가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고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도 없었어. 대학교 가서나 아, 문법책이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구나라는 걸 거기서 배웠지. 우리나라 말에서 법 한 다음에 조건절이라고 가리켜야 되는 부분들을 지금 바로 가정법이라고 가리키면서 이렇게 됐구나가 그때 깨달아서 좋아, 이건 둘째 치고 시험 나오는 건 정 급하면은 요 패턴 9개만 외워도 돼. 9개 쓸까? 아니면 그냥 나는 1, 2, 3, 4 하나씩 필기를 하긴 할 거야.
이해되니? 일단 먼저 읊을게. 1번 가정법 과거, 2번 가정법 과거 완료, 3번 가정법의 특수구문인데 if절 안에 were to나 should 쓰는 패턴. 그 다음이 4번 혼합가정법, 1번과 2번이 섞여 있는 거. 다음 그 문장 중에서 if를 생략하는 거. 까지가 가정법에 if가 나오는 패턴의 큰 단락 하나.
네.
그 다음 I wish 가정법과 as if 가정법 따로 공부하셔야 되고 다음 without but for 가정법 암기, it's time for, it's time to 부정사 가정법 시제 쓰는 거 암기해버리면 끝나요. 그 중에서 첫 단계인 가정법 과거를 할게. 여기까지 됐니?
네.
전체 개요인데 안 써도 되면 넘어가겠니? 어차피 다 쓸 거야. 자, 첫 단계 1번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을 알면서 반대로 가정하거나 또는 불확실한 미래를 가리킬 때 쓴다. 기본적으로는 if 주어 동사, 동사의 시제는 과거, 컴마, 탭을 좀 넉넉히 칠까? 주어 조동사 과거 플러스 동사 원형 패턴으로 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비동사를 쓰게 되면 예전에는 were만 됐는데 지금은 was도 써. 그래서 were를 선호해. 해석 적을까 말까?
안 적어도.
안 적어도 돼? 일단 그냥 써놓고 읽기만 해. 만약 주어 동사 하면 과거 아니야? 됐니? 주어 동사 할 텐데가 기본인데, 자, 하나씩 여기서도 또 한 번만. 조동사 과거로 올 수 있는 게 would, should, could, might거든. 그런데 중학교 때는 should 볼 일 없어. would, could, might 세 단어가 올 거야. would 뭐뭐 할 텐데, could 할 수 있을 텐데, might 할지도 모르는데 하고 끝나면 돼요. 해석 필요 없다 그랬죠? 지울게요. 이 가정법 문장을 이제 직설법으로 전환하는 게 일반적인 시험 문제인데 직설법을 가정법으로, 가정법을 직설법으로야. 여기까지 됐고? 예. 만만한 접속사는 as가 제일 만만한데 when도 되고요. 다른 접속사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어, 다음 서술어, 그리고 시제는 뭐로 쓴다? 현재로 쓴다. 하지만 반대 상황. 상황은 반대입니다. 서로 전환할 때 뭐가 들어가냐 하면 not이 들어가요.
부정어 not 상황 반대 상황. 네모 박스는 지울게. 시제는 현재가 되고 다음 또 하나 봐둘 거는 not 더하기 not은 제로 사라집니다. 공집합 표시 요즘 쓰냐? 안 쓰냐? O에다가 짝대기 거놓은 거. 안 쓰니?
답을
안 써요?
왜
어, 알았어. Not 더하기 not은 제로, 0. 다음 컴마 주어. 직설법에서는 조동사가 필수는 아니야. 그래 조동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전체 시제는 현재로 씁니다. 상황은 반대예요. 동사에다가 부정어 not을 넣으시면 되고 not 더하기 not은 공집합. 라인 살짝 맞추시면 돼. 동사에 not 더하고 현재로 내려오고 not 더하고 현재로 내려오면 돼. 자, 밑에 가서 문제 풀어보자. 그대로 가면 이해가 더 쉬워. If we knew how to swim, 만약 우리가 어떻게 수영할지를 알았다면이 아니라 알면이야. could 갖고서는 그래. 우리는 더 재미를 가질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재미있을 수 있는데 이 정도가 돼요. 여기까지 됐고.
네.
자, 직설법 상황은 if가 만만한 접속사 as. 자, knew 시제 현재. 자, 잠깐만. 이렇게 쓰면 간단히 이해돼. 자, 가정법에서 과거의 긍정이지. 다음 여기는 조동사 있고 과거의 긍정이죠. 그럼 직설법에서는 과거가 뭐로 바뀌어? 현재. 긍정은 부정. 그래서 밑에 딱 보시면 현재의 부정입니다. 아들, 너가 아까 not p를 쓰면 내가 틀린다고 한 부분이 바로 not을 보면 부정이다. 이해됐지? 그냥 갖다 쓰는 게 아니라 동사를. 그래서 know의 현재 부정을 하니 don't know. Could have의 똑같이 현재 부정을 하니까는 can't have. 이 개념 이해됐고? 반대로 바꿀 때는 현재를 과거로 또 not 더하기 not 더해서 반대로 바꾸면 돼. 해석은 만약 우리가 수영을 어떻게 할지 알지 못해서 재미가 없었다. 지워도 되고 밑으로 갈게 필기해 놓으시고 if절의 be동사는 were를 쓰는 것이 원칙인데 구어체에서 was를 쓰기도 해. 먼저 practice 3번 개념부터 잡아보자. Would take 돼 있죠? Would 밑에 쓸게 필기 과거. 그럼 pick도 뭐로 쓰라고? 과거 해서 picked 쓰면 되는데 여기까지 됐니? 해석을 얘 보고서는 이거 해석 연습하면서 머릿속에 감을 잡아야 돼. 안 써도 해석은 만약 써도 그만, 안 써도 내가 지갑을 주우면 현재로 해야 돼요. 많은 돈을 가진 지갑을 주우면 나는 그것을 경찰서에 가져갈 텐데 라고 해석 연습해 보셔야 돼요. 꼭이요. 자, 밑에 거 what do you do? 넌 뭘 할 거니? Would 써놨지? 그러니까 be에 뭘 써라? If you were. 참고로 if절에는 주로 were를 선호해. 자, 밑에 거 숙어 하나 있는데 교재 계속 필기하자. Be in 소유격 one's shoe 하면 누구누구의 입장이 되다. 네가 내 입장이라면 이란 뜻이야. 얘들은 그 사람의 신발을 신어본다라는 말로 표현을 하네. 우리는 모자 개념인데 뒤에 좀 기다릴게. 시제만 고르는 거니까 어렵지는 않을 텐데 틀리진 않을 텐데 해석 조심. 자, 나머지 해보시고 이제 가정법 바꾸는 거야. 예, if를 이용하여. 자, as, 바꿀 때 세 군데입니다. As, I don't know, can't write. 설명 이해됐고? 자, 가정법 문장 기본 시제 출발은 접속사 if I. 됐지? 위에가 현재 부정이니 밑에는 과거 긍정. know의 과거 긍정이면 정답 knew. Her Address 쉼표 I까진 됐고 다음 무조건 주절엔 뭘 써라? 조동사 과거형 쓰고 위에가 부정이니 밑에는 또 긍정. 자, 위에 조동사 뭐 쓰면 돼? 써있잖아. Can't. 그러니까 could. 그래서 could write to her. 그리고 해석해 보시면 돼요. 내가 그녀의 주소를 알면 그녀에게 편지를 쓸 수 있는데 못 썼다고. 계속해도 돼?
네.
좀 바꿀 때 세 군데 as, tells, don't like. 자, as는 만만한 거 if. 여기까지 됐고 주어 안 바뀌지 he. 자, tells가 현재의 긍정이니 밑에 가면 과거의 긍정.
Didn't
아, 미안. 과거의 부정. 맞아. 그래서 didn't tell all the time. 쉼표. 주절에는 뭘 써라? 조동사 과거. 근데 위에가 부정이니 밑에는 긍정. 위 쓰고 만만한 조동사. 제일 만만한 건 뭐라고 그랬어?
아,
Would. 그치. Would, should, could, might인데 would, could, might를 쓰게 되고 없을 때 제일 만만한 건 would야. Would like him. 그리고 해석해봐. 그가 늘 말하지, 아, 미안. 말하지가 tell lies네. 늘 거짓말을 하지, tell lies 않으면 나는 그를 좋아할 텐데 걔가 늘 거짓말을 해서 좋아하지 않는다. 계속해도 돼?
네.
4번 별표. 자, 똑같이 바꿀 때는 세 군데 as, isn't, can't meet. 됐죠?
네.
자, 일단 시작은 if. 주어 she. 자, 위에가 현재의 부정이니 과거의 맞아. 긍정인데 비동사니까 뭘 선호해? 저는 깜빡하고 was 썼어요. 틀리다고 긁진 않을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were로 해놔. Were in the office. 그녀가 사무실에 있으면 I could 좋습니다. Meet her. 나는 그녀를 만날 수 있을 텐데. 용어로 이렇게 바꿔봐라. 알았지? 꼭 안 그러면 까먹는다. 조동사, 과거, 긍정 이런 식으로 써놔라. 조동사. 지울게.
네.
자, 어디까지냐? 8번까지만 숙제. 아이고, 여기 257페이지까지만. 예.